멈춰버린 세상, 창살 너머 키다리 나무가 손짓한다. 나무의 마음을 알 것 같다. 마치 내가 나무가 된 듯하다. 이렇게 나무처럼 한자리에 눌러앉아 두 팔만 겨우 흐느적거리던 때가 있었다. 시간이 시속 칠 킬로미터로 흐르던 그때, 펄펄 넘치던 가마솥에 빠져 미래가 보이지 않았던 그때, 생각해보니 내가 딱 루아만 했던 그때의 일. 꼬박 삼 개월을 안방에 누워 일 나가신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붕대를 갈아주러 오실 엄마를 두려워했었다. 티비조차 나오지 않았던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나는 벽지와 벽지의 얼룩들을 보며 산과 들과 강과 바다를 상상했다. 생각해보니 다 헤쳐내고 살았구나. 끝없이 길었던 수많은 하루들이 다 지났구나. 결혼도 못하고 병신처럼 살게 될까 두려웠는데 꽃 같은 아내와 황금보다 빛나는 딸을 두었구나. 내 삶이 정지해버린 그 순간에도, 나 스스로 소망을 잃어버린 그때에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으시고 나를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중이었구나. 안녕하세요. 인도 현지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는 백한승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laughs> 때문에 그야말로 전 세계가 씨름하고 있습니다. 인도도 지금 거의 이제 한 달, 한 달을 계획하고 락다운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회 전체가 이제 멈춰서 있습니다. 심지어 아마존 배달도 지금 못하게 하고 있어서 어, 그냥 집에만 어, 있습니다. 인도는 이제 창문이 이게 약간 뭐랄까 도둑들을 좀 염려해서 그런지 좀 우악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저 오프닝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내가 여기 <laughs> 집에 있는 것인가 감옥에 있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이 창살이 되어 있는데요. 창문 너머로 어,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고 바람이 흩날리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지금 내 신세가, 신세가 이 나무랑 <laughs> 비슷하구나 하는 생각도 했고요. 또 그러면서 또 옛날 생각도 좀 했습니다. 제가 일곱 살 때 화상을 크게 입었고 한 삼 개월 정도를 이렇게 누워만 지냈었죠, 집에서. 어, 어린 마음에도 내 인생 어떻게 될까 두려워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요. 어, 뭐라고 할까요? 이제 오프닝에서 나눴던 것처럼 내 삶이 완전히 정지하고 멈춰버렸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내 삶이 크게 뒤틀려서 뭔가 손쓸 수 없게 됐다고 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린 마음에 이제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시간을 지나고 와 보니 어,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계셨고 내 삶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고 나를 인도하고 계셨구나 하는 것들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이게 워낙 어렸을 때 강렬한 기억이었기 때문에 그 안방과 안쪽에 있었던 누워있었던 이불, 그리고 그 천장과 벽지의 문양과 얼룩들, 그 어, 을씨년스러울 정도로 아무도 없었던, 형은 학교 가고 어머니는 어, 동생 없고 일하러 가시고 아버지는 어딘가 <laughs> 가셨고 그랬던 집이 아직도 마음에 있는데요. 그 을씨년스럽고 아무것도 없고 그때 그 오전 열 시부터 네 시까지인가 다섯 시까지인가 티비가 안 했어요. 그러니까 티비마저 볼 수 없었던 때였죠. 그냥 모든 것이 정지해버린 그곳에서 이렇게, 이렇게 잠을 자도 자도 끝이 없고 계속 누워있으니까 그랬던 시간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크게 잘못되고 크게 뒤틀려서 내 인생이 망쳤다고 여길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시간마저 다 사용하시고 그 시간을 통해서 내 안에서 일하셨던 것들 어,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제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을 살피면서 어, 이렇게, 아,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사복음서 전체를 보면 이제 부활의 증인, 그러니까 부활을 첫, 첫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만나러 갔던 사람들이 있는데 베드로도 요한도 야고보도 아니고 여인들이었습니다. 여인들이었는데 그중 유독, 유독 한 여인이 도드라져 있었어요. 그게 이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의 기술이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는 그냥 여인들이라고 처음에 누가복음에서는 그냥 여인들이 찾아갔다라고 얘기하고, 또 마가복음에서는 사람들 이름이 나오죠. 막, 막달라 마리아와 뭐 또 마리아와 살로메와 이렇게 기술되죠. 마태복음, 요한복음 이 기술이 다 다른데 유일하게 한 사람, 이제 막달라 마리아만은 어, 분명하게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게 재밌어요. 왜 그러냐면 어, 막달라 마리아가 두려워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쫓아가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의 기술을 보면 되게 재밌어요.
당시에 그러니까 이게 이 성경의 기록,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이, 사실이고 여인들이 찾아갔다는 것이 사실이라고 여길 수 있는 중요한 증거 중에 하나가 이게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는 게, 당시에는 여인들의 증언은 효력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인들이 보았다 증언하는 것은 법적인 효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믿질 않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지어내려고 했다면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쫓, 찾아간 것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최소한 그 사람들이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사도들이고 남자의 고백이잖아요. 근데 어, 요한복음은 정직하게 <laughs> 어, 여인들이 찾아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끄러운 겁니다. 사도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던 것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하고 내가 부활할 거다 얘기하셨지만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아요. 그들은 그냥 두려움에 빠져서 야, 야, 끝, 다 끝났어 지금, 어? 어? 이렇게 그러고 있었는데, 여인들만은 그 믿음을 지키, 그 신의를, 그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돌아가신 예수님께 향료를 발라주기, 발라드리기 위해서 찾아간 거죠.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은 여인들이 찾아갔는데 한 청년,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나타나서 이제 천사죠. 주님 여기 계시지 않고 이미 부활하셨고 제자들에게 가서 전해라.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고 이미 예수님 고난당하시전에 누차 제자들에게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하신 곳에 예수님께서 가 계신다 라고 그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 마가복음 보면 이제 뭐라고 기술되냐면, 그들은 무덤에서 도망쳤다. 여자들은 너무 놀라서 떨며 두려움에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러니까 지금 이게 <laughs> 새벽이잖아요. 이제 해가 이제 겨우 이제 동이 트기 시작하는 때에 갔으니까 무서웠던 거죠. 이게 영적인 현상 앞에 무서워서 아무도 얘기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 그 막달라 마리아만은 그 증언을 하죠. 그래서 십육 장 구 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에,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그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가 어, 어, 마가가 쓴 기술이라고 하고, 그 이후 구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후기 첨삭이라고 얘기를 어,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문체도 다르고, 그리고 이미 일 절에서 여자들이 무덤을 찾아갔던 장면들이 나오는데 갑자기 이제 다른 이야기가 마치 다시 십육 장을 시작하는 것처럼 어, 마치 마리아 혼자 찾아간 것처럼 이야기가 진술되죠. 근데 이것은 어, 오직 마리아 한 사람만이 그 예수님 부활하신 사건을 제자들에게 알리러 갔고, 어, 그러니까 그 팔 절에서 이게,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되는데 막 두려워 떨고 슬퍼했다, 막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다로 끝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학자들 사이에서는 뒤에 내용이 더 있었는데 조금 소실되었다라고 생각, 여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후, 후대에 어, 마태, 마가, 마태, 누가, 요한에 나오는 그 다른 기록들, 다른 증언들의 내용을 어, 기준으로 해서 후기 사본에 이 부분을 첨가해 넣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는데 이 뒷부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증언들이 있었겠죠. 있었고 실제로 마, 어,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보고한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후기에 이제 마가복음을 이렇게 보던 초기 제자들 중에 누군가가 이렇게 끝나는 건 좀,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이렇게 첨삭했다라고 하는 것이 유력하고, 이렇게 대부분의 성경에서도 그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태복음이나 요한복음이나 이런 부분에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실제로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린 그 내용들이 다시 한번 기록되죠. 그러니까 마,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고 그것을 기준으로 다른 복음서가 쓰여지면서 다른 복음서의 기자들도 그들이 알고 있는 다른 정보들 있지 않습니까? 그 다른 사실들을 취합해서 내용 좀 더 확장되었는데 어, 그것을 이제 후기에 마가복음에 다시 끼워 넣는 그런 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의 정경성이나 성경의 무오함에 전혀 손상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아무튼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건 어떻게 막달라 마리아만이 이, 이 이렇게 돼, 이거 되게 영광이지 않습니까? 다른 여자들, 그, 사실 제자들 아무도 예수님 쫓아가지 않았어. 만나러 가지 않았어. 어, 근데 여, 여인들만 갔어요. 그것만 해도 영광이고 그것이 기록된 것만 해도 가문의 영광일 터인데, 어, 막달라 마리아는 어, 유일하게 사복음서 전체가 어, 언급하는 부활의 첫 증인이고 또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알린 여인으로 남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다른 여인들은 다 무서워 벌벌 떨었는데 어떻게 가능했을까 생각해 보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전력이 있는 거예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에요. 누가복음에도 이 부분을 좀 자세히 기록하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일곱 귀신 그 쫓아난 이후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 부어서 자기 머리에 향유 부어서 수건 대신 자기 머리카락 예수님 발을 씻어드리죠. 바리새인 집에 초대받아 가셨을 때 모욕을 당하고 계신 예수님 앞에서 극상품, 극상품 향료로 예수님께 예를 다한 그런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부 어, 기독교를 반대하거나 혹은 이제 음, 좋지 않은 태도를 가진 사람들 안에서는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결혼을 했다, <laughs> 뭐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그런 부분도 있죠. 그리고 어떤 예수님의 무덤이 발견되는, 가족 무덤이 발견되는데 예수와 마리아와 뭐 이렇게 발견됐다, 이거 예수님 무덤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당시 이제 예수나 마리아라는 이름은 영희와 철수, 뭐 지영이, 지혜, 뭐 이것처럼 아주 흔해 빠진 준희, 뭐 이렇게 만큼 너무 많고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고학적 증거를 가지고 이것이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막달라 마리아와 결혼을 하셨던 거다, 뭐 이런 이야기는 사실 그 터무니없는 이야기죠. 아무튼 이야기를 어, 넘어가서 이, 이 사실이 너무 흥미롭지 않습니까? 이 여인이 일곱 귀신 들렸던 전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사 만난 거 정도로는 이렇게 좀 저렴한 표현으로 쫄지 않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어. 어떤 이 영적인 현상에 대한 이해함, 그 직관적인 이해함이 있기 때문에 그 이것이 영적인 현상이 너무나 이질적인 것, 것이기 때문에 그 현상이 나타났을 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압도될 수가 있는데, 이 여인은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직관적인 이해함을 갖고 있죠. 일곱 귀신이 자기 안에 살았고 괴롭힘을 당하다가 예수님의 은혜로 이제 구원을 받았던 여인이기 때문에 천사가 나타나는 거 뭐 이 정도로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나왔다고 하는데, 또 다른 복음서 보면은 천사 두 명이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건 이제 진술이 틀린 진술이 아니라 서로 강조점이 다르기 때문에 굳이 다 표현하거나 굳이 다 표현하지 않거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들 네 명 이름을 다 언급할 수도 있고 그냥 여인들이라고 표현해도 상관없잖아요. 왜냐면 그건 거기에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느냐, 이름을 기록하는 걸 중요하게 여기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냥 여인들이라고 처리하는 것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것처럼, 음, 이게 뭐 객관적인 어, 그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를 객관적으로 그 다 쓰는 것을 이렇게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각 공동체마다 또 그 이 복음서를 쓴 저자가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더 부각시키고 싶은 내용들을 맞게 이 이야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 이야기 가운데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오는 것은 어, 그것이 성경의 정경성이나 진리, 그, 그 어떤 음, 어, 그것이 명확한 사실이라는 이런 부분을 무오하다는 부분을 훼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무튼 그녀가 경험했던 인생에 겪, 겪어야 하고 지나쳐야 했던 고통과 고난의 어떤 시간이 그, 오히려 지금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서 어, 이렇게 어, 잘 쓰임 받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사실 우리가 이제 오늘 어, 말씀을 읽어보면은 보통 인간들의 보통 반응들이 이렇게 끊임없이 나옵니다. 어, 우리는 쉽게 두려워하지요. 그러니까 무덤을 찾아가지 않은 제자들의 모습. 그러니까 예수님 체포되실 때부터 도망쳐서 안장 그 시체를 달라고 요구한 사람도 제자들이 아니었죠. 그리고 음, 안식일이 지난 이후에 그 예수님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한 예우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떤 무언가 액션을 취했던 사람들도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두려움 우리도 갖고 있는 거죠. 또 능력이 제한되고 또 그, 어, 지혜롭지 못합니다. 여인들이 그 새벽에 향유를 들고 예수님을 만나러 예수님께 발라드리러 갔는데 그 이른 새벽에 가는데 그 가면서 생각합니다. 아, 잠깐만, 그 돌문으로 닫혀 있을 텐데 그거 누가 열지? <laughs> 와, 우리는 힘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때 가서 그 생각합니다. 여인들이었기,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여인들의 힘만으로는 그 돌을 움직일 자신이 없었던 거죠. 그럼 미리 준비를 했어야죠. 누군가 데려갔어야 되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음, 그렇지만 어, 그녀들의 염려와 상관없이 그 문은 큰 돌은 열려, 열려 있었죠. 우리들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나타나서 어떻게 된 것들을 설명해 주지만 여인들은 그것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냥 겁에 겁을 집어먹고 어, 두려워하면서 아무 말도 못합니다. 오직 그거, 그거 가운데 이미 그런 어떤 영적인 경험에 익숙했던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만이 그것을 극복하며 나갈 수 있었죠. 그것은 그 여인이 겪었던 독특한 삶의 고난의 어떤 현장이 있었기 때문에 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한, 우리의 이러한 한계와 연약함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우리를 대신하는 죽음을 설득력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서가 마지막까지도 우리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이렇게 드러낸단 말이죠. 근데 그것을 통해서 어, 무엇을 또 우리에게 주장하고 있냐면 그것이 바로 십자가 고난과 대속, 우리의 죄를 대속, 대신하는 그리스도의 죽음의 어떤 필요성, 불가피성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만만하게 살아가고 모든 것이 잘 될 것처럼 아무 문제 없을 것처럼 지구가 운영될 거라 생각하지만 인간은 너무나 자주 예상치 못한 상황 가운데 한계에 부딪히고 우리가 한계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시는, 뛰어넘는, 다 덮어줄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있지만 우리는 예배당에 모이지도 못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는 그런 형편이 되어 있죠. 다시 한번 인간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우리의 한계가 명확한지를 가슴 깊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얼마나 많은 염려들과 두려움이 우리를, 각 사람들을 휩쓸고 있는지 모릅니다. 뉴스를 보고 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만약, 만약 이러면, 만약 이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끝없는 구렁텅이에 빠집니다. 현재 아무도 누구가 내게 무언가 잘못된 것을 한 것이 없지만 마치 폭동이 일어날 것 같고 내가 코로나에 걸릴 것 같고 외국에, 외국인으로 있기 때문에 차별을 받을 것 같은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소식에 몰두하고 어, 계속해서 그 근심거리들을 묵상하게 되면 우리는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고 어, 당장이라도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근심하는 대신 묵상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정보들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비를 하는 것은 많지만 그거 이상으로 우리를 압도하고 있는 두려움에 대해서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간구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을 통해서 극복해내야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미움을 이길 수 있고 어, 비난을 멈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심 대신 묵상을, 두려움 대신 기도를, 앞세울 수 있는, 그 초월하시는 우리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어, 많은 시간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진행돼야 될 것, 해야 될 것들을 못하는 답답함이 있지만 어, 멈추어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